제가 오늘은 십일월 셋째 주 김장을 하려고 배추를 수확하러 왔습니다. 얼었다 녹았는지 배추 끝잎이 이렇게 말랐네요. 오차, 배추가 틈실하게 컸습니다. 그래서 한번 배추를 하나 거의 밭에서 저는 음, 다듬어 가는데 어우, 속이 꽉 차서 잘 안 쪼개지네. 어머, 다 부서진다. 와, 배추가 황금 배추 <gasps> 엄청 노라네요. 음, 배추를 수확하러 왔는데, 와, 배추 속이 아주 꽉 찼어요. 비가 와서 얼른 배추를 뽑아다 집으로 가져가야 되겠어요. 절여서 김장을 해야죠. 김장하려고 물을 씻었습니다. 아는 지인이 주셔서 이렇게 씻어놨습니다. 갓 밑에 쪽파.